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 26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26장 9절에서 17절까지 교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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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죠? 네. 그 오늘 본문의 이해에 그 앞부분 한번 처음 한번 읽어봅시다. 조금만요. 같이 읽습니다. 본문은 어리석은 사람의 말이 끼치는 폐해에 관해 설명합니다. 술 취한 사람이 아무렇게나 휘두르는 가시나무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와 타인에게 상처를 냅니다. 라고 하는. 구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미련한 사람은 결국 그 입에서 좋은 말이라고, 나름 잠언이라고 인용도 하고 또는 자기의 이야기를 좋은 이야기라고 할지라도 결국에 가서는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여러분, 술 취한 사람이 가시나무를 붙들고 있으면 어떡하겠어요?
상처를 줄 수밖에 없죠. 남을 해치거나 남에게 아픔을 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말 미련한 사람, 지혜 없는 사람은 결국 그 손에 가시나무를 들고 있는 것처럼 그 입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에 쭉 우리 잠언서를 볼 것 같으면도 그렇고 야고보서의 말씀에도 보고 다 계속 이 말에 대한 이야기 또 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오늘도 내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나 아픔을 주는 그런 사람은 결국 어리석은 사람이지요. 그럼 어리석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어리석지 않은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은혜가 되고 힘이 되고 상처를 오히려 아물게 하는 그런 말을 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특별히 미련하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미련한 자의 입이 돼서, 오늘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 미련한 자의 입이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많이 많이 가져다 줍니다. 요즘은 미디어들이 발달하고 또 그래서 SNS상에 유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조금만 빈틈이 생기면 그렇게 그 허물들이나 또는 그 외에 상처 주는 이야기들을 참 많이 막 갖다 쏟아붓습니다. 요즘 세대 사람들이 남 얘기하는 거 참 이 문명의 이기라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옛날에는 매스컴을 통해서 이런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듣는 정도인데 그거에 반응해서 막 SNS상에 막 올려가지고 사람에게 상처와 악플들을 참 많이 답니다. 그러니까 이 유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가슴 아파하고 또 그런 악플 때문에 막 이 세상을 등지기도 하고 헤어나오지 못해서 그런 상처와 아픔들을 너무 많이 주는 이런 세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걸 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도 항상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 없습니다. 악플을 다는 사람이라고 자기는 완벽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저 이 세상에는 다 부족하고 연약함 투성인 우리인데, 그럼 다른 사람의 허물과 잘못에 대해서 그렇게 비난해야 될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주변에 살아가다가 보면 허물도 발견할 수 있고, 또는 그 외에 내가 보기에 못마땅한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남을 비난하거나 헐뜯거나 남의 잘못을 침소봉대하고 남의 허물들을 드러내서 자꾸 옮기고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요즘 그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가시나무 같아서 막 피를 흘리게 하고 아픔을 주는 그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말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혀를 주신 것은 은혜를 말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입을 주셨다 생각하고 우리의 이 관리를, 혀의 관리를 지혜롭게 잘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 절 말씀도 볼까요? 다음 절 말씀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지나가는 행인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을 고용하면 그러면 골치 아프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미련한 자. 여러분, 그 다음 말씀도 봅시다. 계속해서 미련한 자의 입도 얘기하고 미련한 자가 평소에 하는 모습도 드러납니다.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결국에 가서는 고통을 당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는 다음 절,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개는 자기의 토설물을 다시 먹습니다. 미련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잘못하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자꾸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는 것이 있고 하지 말라는 것이 있어요. 그럼 이 지혜가 있는 사람은, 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 이런 건 내가 내려놔야지, 이건 하지 말아야지. 수없이 하나님이 내게 그런 음성들을 들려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요, 지혜롭게 살아요. 무엇이 지혜이고 무엇이 미련한 것인 줄 알아요. 성령이 그걸 깨닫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자꾸 거듭거듭 자기가 토설한 것 다시 먹듯 잘못한 것, 그리고 미련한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또다시 행하고 또다시 행하는 이 미련한 모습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다 실수도 하고, 사람이 살아가다 죄도 짓고, 사람이 살아가다 아 이게 아니다, 이런 그 모습들을 우리에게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거듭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건 내가 잘못한 거지, 이거는 잘못된 거야, 그렇게 판단이 되면, 그런 음성이 들려지고 내게 느낌이 오면 그걸 멈춰야 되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들은 자꾸 거듭거듭 잘못을 행하고 또 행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인데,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는 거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이 내게 깨달음을 주는 것들은 내려놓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다시 잡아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지혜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 한번 봅시다. 다음 말씀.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여러분, 자기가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 여러분 보셨습니까? 굉장히 자기는 믿음도 좋다고 생각하고 또 지혜도 있다고 생각하고 영적으로 얘기하면 굉장히 자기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것처럼 미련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진짜 미련한 사람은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이 진짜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 판단에 자기의 기준에, 아, 나는 참 지혜로워, 나는 믿음 생활을 이렇게 해, 나는 내가 참 판단하는 게 현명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처럼 미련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겸손하고 나는 늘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교만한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자기가 가장 잘났어요. 모든 게 자기 판단이고 자기 생각이고 자기 기준이 최고 옳아요. 이 세상에 그렇게 미련한 사람이 어딨냐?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진짜 그거는 오히려 그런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희망이 있어요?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 있다, 스스로 믿음 좋다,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희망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야, 넌 희망이 없다. 누가 희망이 없어요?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해요. 스스로 믿음이 돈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스스로 아는 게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 나처럼 예수 잘 믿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는 이런 것은 정말 미련하기 짝이 없는.
오히려 정말 세상에 미련한 사람이 도리어 희망이 있다. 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이미 교만함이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교만한 자를 쓰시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절대 교만한 자를 좋아하시지 않아요. 지혜 있다, 스스로 지혜 있다 생각하는 건 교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늘 생각하길, 나는 부족하지, 나는 미련해, 이런 것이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게 겸손하다는 거예요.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는, 더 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겸손이라고 야고보서의 말씀. 그러니까 나보다 저 사람을 무시하고 저 사람 나보다 못해라고 생각하는 건 이미 교만이에요. 우리 속에 그런 교만함이 싹 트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제가 제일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는 이 말씀이에요. 스스로 지혜 있다 생각하지 마세요. 자기가 가장 옳다 생각하지 마세요. 전 목회하면서 가끔 그런 사람을 봐요. 세상에 자기만큼 옳은 사람 없고 자기만큼 믿음 좋은 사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치고 교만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말 똑똑하게 말 잘하는 것 같고 아주 지혜로운 것 같아도 희망이 없어요. 교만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남들이 나보고 지혜롭다고 말을 많이 해도 그래 난 지혜로워, 스스로 그러지 말고 남들이 지혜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야? 그야 뭐 좋은 거죠. 뭐 나쁜 건 아니죠. 아, 저 사람 참 지혜로워. 미련한 사람은 미련을 행하면서도 이게 잘못된 건지를 몰라서 거듭 미련한 일을 계속 어리석은 일을 계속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보면 미련한 일을 계속하는 사람은 아하, 이 사람은 희망이 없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알게 돼요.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러 온 우리 모두는 하나님, 오늘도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않게 하시고 내 스스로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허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갈구하고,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사도 바울은 예수 믿으면서 늘 그걸 느꼈어요. 그 고백을 늘 갖고 살았어요.
예수를 오래 믿으면 잘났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이 성경 말씀을 비춰보니까 내가 못 지키는 게 너무 많아. 스스로 낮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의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요, 다 걸려요. 안 걸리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럼 똑똑할 게 뭐 있고 지혜롭다고 생각할 게 뭐 있고 믿음 좋다고 말할 게 뭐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허함으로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오늘도 나의 교만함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겸손함으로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나의 겸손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은혜로 오늘도 흘러가게 하시고 나의 겸허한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도록 내 마음과 생각과 언어를 그리고 모습들을 하나님 오늘도 지혜롭게 주십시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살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모두가 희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희망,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희망적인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다음 절부터는요, 이 어리석은 자, 특별히 그 게으른 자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요. 성경에 보면 잠언서에도 게으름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이건 게으른 자는 밖에 나가지 않고 집안에 처박혀 있으면서 길에 뭐가 있다 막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와 함께, 그리고 침상에서 뒹굴뒹굴하고 일어날 줄 모르는 사람, 그 게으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릇에 손 놓고도 그조차 올리기 싫어한다. 얼마나 게으르면 그렇게 희화적으로 표현을 하겠어요. 아주 게으름에 대한 극치입니다. 게으른 자는 그런데 16절에 보면요, 16절에 보면 이 얘기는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주 웃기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도 자기를 지혜롭다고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거 오늘 가장 포인트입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 이거 진짜 망조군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고요. 오늘 그게 우리의 삶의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17절 한번 더 읽어봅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그러니까 쓸데없는 다툼에 말려 들어가면 안 돼요. 자기와 상관도 없는 일인데 간섭하다가는 개의 귀 잡으면요, 개는 귀가 민감하기 때문에 잘못 귀를 잡으면 그러면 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은 쓸데없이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남의 일에 얼마나 간섭을 해요. 얼마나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많이 해요. 다른 사람이 어떻든 그런 것에 대해서 간섭하거나 또 그런 것들에 우리가 신경 쓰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남에 대해서 괜히 끼어들고 간섭했다가 그렇게 해서 물린다고 말이죠. 지혜로운 사람은 나 하나하나 똑바로 하려고 해요. 내가 예수 믿으면서 목회하면서 평생 보는 것 가운데 진짜 똑똑한 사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하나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잘해보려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요. 이게 진짜 믿음이거든요. 오늘도 남 간섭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로 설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내 기도가 되어지고 내 삶의 모습이 되고 또 내 바라는 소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큐티하겠습니다. 큐티 잠깐 하겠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히틀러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니체의 초인철학, 우생학 이런 이론에다가 자신의 광기가 합해져서, 그래서 이 세상에서 열등한 종족을 다 없애야 된다. 결국 이 범게르만주의가 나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유대인들이 뭐가 이 땅에서 그 이상한 이런 미련하고 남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고 피 흘리게 하는 악한 사람들도 세상에 참 많습니다. 오늘 또 그렇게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들, 내가 이것은 옳다라고 밀어붙이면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참 많은 그런 걸 보죠.
오늘도 우리는 지혜롭게 이 땅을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고 다른 사람들을 평안케 하는 그런 모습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꼭 닮은 모습입니다. 이사야서 5장에서도 21절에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늘 남의 일에 간섭하고 끼어들지 마십시오. 그거는 지혜가 아닙니다. 하늘의 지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로 설 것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실한 종으로 설 것인가를 늘 기도하고 묵상하는 자입니다. 오늘도 그런 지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를 골고루 나눠주는 주인공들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1000번째 서갑석 권사님 드렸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새날을 시작하며 저희들이 하나님의 제단에 나와 기도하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도 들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지혜로운 자로 살아야 할 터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진정한 지혜가 뭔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말게 하시고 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부둥켜 안고 늘 기도하며 더 겸손히 더 겸손히 더 겸허히 그렇게 머리 숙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셔서 하늘의 지혜로운 자로 살게 하시고 살아가면서 쓸데없이 남의 일에 간섭하고 남의 이야기를 하는 일이 없도록 오늘도 우리의 입술과 생각을 주장하시고 오늘도 나의 모든 걸 통해서 은혜가 흘러가는 선한 영향력을 주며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오늘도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